오시는데 많이 추우셨죠? 웬 성탄절 강추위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뭐 영하 11도 막 그리고 올라가도 계속 영하권에 있어서 날이 많이 추운데 건강 상하지 않고 오늘 조심하시고 이렇게 따뜻하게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잠깐 기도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주의 나심을 기뻐하며 그 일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우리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 시간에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찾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겸손히 말씀 앞에 무릎 꿇고 이 세상에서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탄, 한자지요. 성탄, 거룩할 성, 태어날 탄, 탄생할 탄, 거룩한 탄생입니다. 요즘 많이 쓰이는 말 중에 위탄이라는 말이 있죠. 그거는 위대한 탄생의 약자인데, 성탄은 위대한 탄생은 가수, 노래 잘하고 춤 잘 추는 끼 있는 사람을 우리 가운데서 뽑아내는 거라면, 성탄은 우리 인간은 감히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일, 그것도 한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난 일을 가르칩니다. 성탄은 여러 가지 말이 있습니다. 우선 성탄절, 우리 한국에서는 한자를 써서 성탄절이라고 그렇게 오늘을 이야기합니다. 영어로는 크리스마스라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는 앞에 그리스도란 뜻이죠. 그리스도 Mass Day입니다. 그리스도의 날이라는 뜻이에요. 어떤 학생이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왜 성탄절을 크리스마스라는 건 이해하는데 Xmas라고 하느냐? X가 왜 나오느냐? X는 크라이스트라는 말을 헬라어로 쓸 때, 그리스말로 쓸 때 제일 처음에 CH가 그리스말로는 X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크리스트예요. 그게 결국 크리스트인데 그게 영어의 X처럼 보이니까 우리가 그냥 X 해가지고 뒤에 st는 빼고 MAS를 붙여서 크리스마스, Xmas 이렇게 부릅니다. 또 다른 이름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날의 의미를 가장 정확하게 나타내주는 이름인데 그 이름은 뭐냐면 바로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입니다. 임마누엘은 꼭 오늘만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고 그 말의 의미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태어나기 그 이전에도 아브라함하고도 하나님은 함께 계셨고 야곱하고도 함께 계셨고 모세하고도 함께 계셨고 여호수아하고도 함께 계셨습니다. 그때도 임마누엘은 계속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날, 하나님이 자기 사랑하는 아들까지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날이 바로 오늘이기 때문에 오늘의 임마누엘은 그 이전에 있었던 임마누엘보다도 훨씬 더 의미가 있고 좋은 날이고 기쁜 날이고 복된 날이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셨는데 막연하게 머릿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셨고 아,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정말 여기서 제가 이렇게 변지인 선생님, 우리 김재주 권사님 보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거하셨다는 겁니다. 제가 몸이 아파서 누워있으면 저희 가족들이 아유, 어디가 얼마나 아프냐 약도 사다 주고 병원도 데리고 가지고 그러죠. 제가 뭐 슬픈 일 있거나 마음 아픈 일 있으면 가족들이 와서 위로해주고 괜찮을 거야, 어저께 대위가 그런 것처럼 넌 할 수 있어, 이렇게 위로를 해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막연하게 머릿속이 아니라 직접 우리 옆에 있으면서 우리를 이렇게 위로해 주신다는 거예요. 나에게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우리에게는 복된 날이고 기쁜 날이고 좋은 날이 아닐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이 임마누엘 사건이 더 좋은 이유는 바로 예수께서 구유에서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구유. 조금 어려운 말인 것 같은데 구유가 뭡니까? 한자예요, 원래 구유. 구유가 뭡니까? 우리말로 하면 네? 야, 이거죠, 이거. 예, 맞습니다. 우리말로 하면은 여물통이에요. 여물통. 순수 우리말로 여물. 여물은 소나 말과 같은 가축들이 음식을 먹는 음식을 여물이라고 하고 그것을 넣어놓는 그릇을 통이라고 하니까 여물통은 사람으로 말하면 밥그릇. 구유는 뭐냐 그러면 소나 말의 밥그릇입니다. 소나 말의 밥그릇. 제가 가끔 이제 이렇게 주변에서 아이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병원에 심방을 갑니다. 그럼 이제 바로 심방을 가요. 왜냐하면 아이가 태어나고 엄마하고 집에 있으면 심방을 못 가요. 왜? 목사가 심방을 온다 그러면 뭐 엄마도 막 치장을 해야 되고 몸이 지금 불편한데 아기도 막 걱정되니까 절대로 환자 심방은 병원에 있을 때는 가도 되는데 집에 있을 때는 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기 낳았다는 소식을 들으면은 다른 만사를 제치고 제일 먼저 심방을 가면은 이제 막 아이를 막 낳은 그 산부가 힘들어하면서도 이제 아기를 보여주러 어디 이렇게 데리고 갑니다. 그 신생아들이 있는데. 그래서 들어 이렇게 얘기해서 아기를 보러 왔습니다. 그럼 거기서 아이를 데리고 와요. 그럼 간호사가 싸가지고 진짜 막 얼굴도 빨갛고 아주 조그만 아기를 데리고 와서 이제 보여줍니다. 이렇게 들여다보면 그 아기 말고도 다른 아기들이 이렇게 포대기로 쌓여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 안이 어떻게 했어요? 온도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겠죠. 때에 따라서 간호사들이 적당하게 우유를 주겠죠. 또 울면은 안아서 보채고 기저귀를 갈아주고 아기들이 당분간 거기 있는 동안에 자랄 수 있는 모든 조건을 갖춰줄 겁니다. 얼마나 그 아기들은 행복한 아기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나서 누이신 곳이 어디였느냐? 구유예요. 여물통에 누이셨다는 겁니다. 여물통.
상상해보세요. 여물통에 어린아이가 하나 누여있다. 제일 처음에 우리 사람이 어떤 일을 좋아한다 하고 느낄 때는 우리의 오감을 제일 먼저 사용합니다. 보고, 냄새 맡고, 듣고, 말하고, 만져보고. 여물통을 상상해보세요. 보고 이쁩니까? 이뻐? 안 이뻐? 안 이뻐. 왜? 여물통을 어떻게 만드냐면 나무를, 통나무가 있으면 나무를 반 잘라서 가운데를 막 파냅니다. 그리고 가운데가 움푹해지면 거기다가 그냥 여물을 넣는 거니까 누가 뭐 좋은 나무를 사용하지도 않고 아주 훌륭한 조각가가 와서 만들지도 않아요, 여물통을. 아니면 돌로 만듭니다. 돌을 잘라서 거기를 돌을 가운데를 꺼내내가지고서 움푹하게 해서 만듭니다. 안 이뻐요. 첫째, 보는 데서 여물통은 안 좋습니다. 두 번째, 코, smell, oh, very good. 소나 말이 이렇게 좋은 걸 먹고 사나? 나도 먹고 싶어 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이들 데리고 외양간 같은 데 시골 가서 가면 뭐부터 합니까? 코부터 자꾸 지나가야 돼. 얼른 지나가야 돼. 소 있는데 소 구경 가자 하고 일단 갔는데 애들이 소가 뭔가 신기해서 따라하는 것 같지만 제일 먼저 아이들에게 오는 자극이 뭡니까? 소는 아직도 안 보이는데 냄새가 와요. 소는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그 냄새. 그러니까 여물통을 봤을 때 눈 안 이뻐, 냄새 안 좋아, 맛은 거기다가 오늘 우리 점심 먹자. 오늘 일단 점심은 여물통에다 먹겠습니다. 에이, 난 굶겠어. 뭐 귀는 별로 관계없죠. 먹는 통이니까. 만져봐도 거기 이렇게 들여다보고, 야, 우리 한번 여물통 만져보자. 이 안에 뭐가 있나 만져보자. 에이, 나 안 만질래요. 왜 거기 소나 말이 먹는 음식이 들어있었으니 그 깨끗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누가 깨끗하게 닦아내겠습니까? 여물통을 어느 모로 봐도 아이가 누일 만한 장소가 아니다 하는 겁니다. 다 사람들이 고개를 돌리고 절레절레 흔들면서 손을 흔드는 곳이 여물통이다 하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호적하러, 지금 말로 하면 인구 센서스라는 겁니다. 인구조사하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베들레헴까지 갔는데 한 120km 정도 떨어졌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대전 정도 가지요. 지금 같으면 차로 샹 가면은 2시간 반, 아무리 트래픽 걸려도 한 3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 120km면 당시에 그런 교통수단 없이 가면 적어도 그것도 배가 이렇게 나와서 곧 아기를 낳을 여인과 같이 여행을 한다면은 적어도 2, 3일은 좋게 걸려야 되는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에 도착을 했는데 산기가 없다는 거예요. 아기가 막 나오려고 해요. 그런데 여관에 들어갔더니 다 방이 없다고 합니다. 근데 당시 여관이 지금 생각하는 모텔처럼 좋지가 않았대요. 공동으로 그 여관에 머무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공동으로 사용하는 뜰이 있었고 그 뜰 옆에 헛간처럼 이렇게 지어놓은 데가 몇 군데 있고 그냥 거기서 잤다고 합니다. 여행자들은. 그리고 그 뜰에서 같이 뭐 이렇게 다른 일들을 하고 그랬었다고 해요. 여관조차도 별로 좋지 않았는데 헛간 같았는데 예수님은 그 헛간 같은 방에조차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나마도 차지할 수가 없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어디서 태어나셨느냐? 공동으로 사용하는 뜰 한쪽 구석에서 예수님이 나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우리는 정말 누가 우리가 제 동생이 만약에 어딜 갔는데 돈이 없어가지고서 아기를 낳게 됐는데 장소가 없어가지고 길에서 노숙을 하면서 길에서 아기를 낳았다는 소식을 들으면 얼마나 제가 가슴이 아프고 우리 가족들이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렇게 예수님이 탄생했는데 저는 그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다행인지. 예수님이 그렇게 태어나셨다는 게 예수님한테 좀 죄송하지만 예수님 죄송합니다. 그런데 너무 다행스러워. 왜냐하면요, 만약에 예수님같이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시는 분이 제대로 태어난다면 어디서 태어나냐면 왕궁에서 태어나든지 커다란 궁궐 같은 집에서 태어나든지 아니면 어디 돈 없는 사람들은 갈 수도 없고 돈 있는 사람이 혼자서 차지하고 있는 섬 같은 데서 하나님의 아들은 태어나야만 마땅해요. 가끔 그런 뉴스 들리지 않습니까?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 둘이서 결혼을 했다든지 세계적으로 유명한 남자 부자와 여자 배우가 결혼했다. 뭐 결혼 비용은 생각할 게 없고 그들은 그냥 가족들만 모여서 조촐하게 결혼을 했다. 조촐하게 갈비탕 먹고 홍어회 먹고 김치 먹고 한 20, 30명 모였나 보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조촐하게 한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섬을 몇 억 불짜리 요트를 타고 다 같이 가서 거기서 한 3, 40명이 모여서 한 사람 앞에 만불되는 식사를 하고 이게 조촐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집에 태어나셨다면 우리는 예수님 구경도 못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 유명한 뭐 브래드 피트하고 누구의 부인이 anyway 안젤리나 졸리가 부인인가요? 예를 들면 그 두 사람이 결혼한다. 거기 초대받으신 적 있어요? 저는 그때 시간이 없어서 못 갔습니다. 청첩장은 받았는데. 초대는커녕 옆에 가면은 경호원들, 검은 사람들, 여기다 낀 사람들이 당신 뭐야 여기 왜 와서, 심지어는 우리나라 배우 유명한 배우 두 사람이 결혼하는데 거기 구경하려고 미리 알고서 한번 가보세요. 결혼식장 근처는커녕 결혼식장 1km 전방서부터 이상한 사람들이 여기 못 들어갑니다. 통제됐습니다. 돌아가십시오. 이럴 거예요. 우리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났다는 소식 듣고 기뻐서 갔는데 경호원들이 지키면서 여기 지금 아주 대단한 분이 태어났으니까 못 들어갑니다. 만날 수 없습니다. 당신하고는 상관없는 사람이다. 당신들처럼 천한 사람들은 이렇게 위대한 사람하고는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그랬더라면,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더라면 얼마나 섭섭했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하고 나는 이제 더 이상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위대한 사람이고 위대한 삶을 살 거고 나는 그냥 평범한 한 시민의 삶을 살 수밖에 없고 우리 사이에는 넘을 수 없는 벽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실 때 그런 방법을 택하지 않으셨다는 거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 일입니까? 대단한 일이죠. 세상에 아무리 가난해도 소나 말의 염을 통해서 태어나는 아이는 아직까지 우리나라 요즘은 말할 것도 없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정도로 그렇게 어렵게 태어나는 아이는 아마 없었을 겁니다.
이 세상에 올 때 가장 낮게 오신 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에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오신 분이 예수님. 가장 낮은 자리에서 오셨다는 건 뭘 의미합니까? 누구나 그분을 만날 수가 있어요. 왜? 그분보다 내가 더 신분이 더 높은 것 같으니까. 나는 적어도 안방에서 태어났으니까. 나는 적어도 제대로 된 따뜻한 아름목에 누워 있었으니까 염을 통해서 태어나신 예수님보다는 내가 더 잘난 사람 같으니까 찾아가도 돼요. 아무도 경호원이 막지를 않아요. 감사한 일이에요. 그분이 구유에서 태어났다는 사실은, 여관에조차 있을 곳이 없어서 구유에서 태어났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얼마나 기쁜 소식이 아닐 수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얼마나 복된 소식이 아닐 수 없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구유에 누이신 것. 그리고 더 감사한 일은 뭔지 아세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궁궐에서 태어났다면 우리가 그분한테 아무것도 해드릴 게 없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그분하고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구유에서 태어났으니까 사탕 하나 갖다 줘도 구유에서 태어난 아기는 너무 감사하게 받아 먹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구유에서 태어났는데 뭐 보잘것없는 이런 머플러 하나 갖다 주고 아기를 싸줘도 너무너무 고마워하고 감사할 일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는 주님한테 무엇인가 해드릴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게 또 엄청나게 우리에게는 좋은 소식이고 감사할 일이라는 겁니다. 그에게 우리가 마음껏 가까이 갈 수 있고 그를 위하여 우리가 무엇인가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처럼 기쁜 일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아동부랑 같이 예배를 하니까 얘기 하나 하고서 제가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구두를 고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름이 러시아 이름이라서 기니까 제가 발음이 잘 안 되니까, 원래 러시아를 잘합니다 제가. 그러나 오늘 아동부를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그 사람 이름을 마틴이라고 하겠습니다. 실제 이름은 마틴 아브데지쇼 입니다. 그런데 간단하게 줄여서 그냥 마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반지하쯤 되는 자기 오피스, 가게에서 살면서 이렇게 내다보면은 창문이 이렇게 있는데 그 창문보다 약간 높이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 눈에는 뭐만 들어오냐면은 사람들이 걸어갈 때 구두만 눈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반지하니까. 거기서 살면서 늘 구두를 고치면서 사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렇게 내다보면, 아, 저거는 지난주에 고쳐준 뭐 저 옆집에서 야채 장사하는 사람이 지금 지나가고 있구나. 신발만 봐도 다 압니다. 거기서 오랫동안 했으니까, 아, 저거는 지난번에 내가 고쳐주려고 애썼는데 참 내가 아주 힘들게 꼬맸던 그 구두구나. 잘 신고 있네. 이렇게 하면서 늘 보면서 이제 또 구두를 가져온 사람을 고쳐주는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좀 불행했어요. 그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도 자기 부인이 일찍 죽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도 몇 있었는데 일찍 죽고, 자기 부인이 죽을 때 자녀가 하나 있었는데 3살 된 아들 하나를 남겨놓고 죽었습니다.
가슴 아프지만 그 아들을 데리고서 열심히 살았는데 그 아들한테 의지하면서 이제 그래도 아들하고 사랑 나누면서 살려고 했는데 그만 그 아들도 한 열 몇 살이 되니까 잘못해가지고 병이 걸려서 그만 그 아들마저 죽고 말았어요. 매일매일 살려고 구두를 고치고 있지만 사는 희망이 없습니다. 나 왜 사는지 모르겠어. 나는 이거 사는 거 아무 재미도 없어. 말할 식구도 없고 사랑 나눌 사람도 없고 밥을 먹어도 매일 혼자 먹어야 되고 뭐 마음속에 뭐 이야기가 있어도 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랫동안 한 8년 정도 저 멀리 가서 돌을 닦았던 수도사가 되려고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가졌던 사람이 그 마을로 돌아와서 이 마틴을 만나게 됐어요. 마틴이 막 괴로워하고 내가 고민이 있는데 난 도대체 왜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는데 아무런 재미도 없습니다. 고민을 털어놓으니까 당신은 지금 절망하고 있군요. 예, 전 절망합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습니다. 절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절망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랬더니 그 수도사가 대답하기를 당신은 너무 당신 자신의 행복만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군요. 내가 부인도 있고 내가 자녀도 있고 내가 모든 것을 갖고 그건 당신 자신만을 위한 행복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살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만의 행복을 위해 사는 사람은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십시오. 하나님께 무엇을 해드려야만 기뻐해야 할지 그것을 찾으면서 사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성경을 주면서, 성경이 있었습니다. 성경을 가리키면서 이 성경을 잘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떠났어요. 그 다음부터 성경을 열심히 읽습니다. 기회 날 때마다 읽는데, 아니 뭐 주일날도 뭐 그냥 이 사람은 예배당도 안 가고 그냥 맨날 집에서 그 러시아는 추우니까 그 보드카를 가지고 톡한 소리 있는데 그거나 마시고 있고 성경은 이렇게 먼지가 쌓여 있는데 이 사람을 만나고 나부터 성경을 읽는데 성경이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한 번은 읽다가 이게 재밌구나. 오늘은 30분만 읽어야지 했는데 읽다가 시간을 보니까 1시간이 됐어요. 큰일 났다. 이거 이제 구두 곧 찾으러 올 시간이 다 됐는데 내가 성경 읽는다고 이 구두를 미처 못 고쳤네. 구두를 막 수선하다가 또 잘 시간이 됐는데 내일 아침에는 일찍 일어나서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해야 되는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또 늦게 잠이 들기도 하고 이렇게 성경을 읽었어요. 그런데 거기 읽다 보니까 별 얘기가 나옵니다. 내 원수가 있거든. 너는 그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 뭐 누가 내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내줘라. 누가 너한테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을. 어떻게 사람이 이런 삶을 살 수가 있나. 맨날 고민하면서 이렇게 성경을 읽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 마틴이 누가복음 7장에 있는 말씀인데 거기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 시몬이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갔는데 유대인들은 집에 들어가면 손님을 정중히 대접할 때 발 닦는 물을 주는데 발 닦는 물도 안 줬대요. 근데 한 여인이 와서 예수님의 발에다 향유를 붓고 머릿결로 닦아주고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만약에 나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면 나는 이 여인처럼 예수님을 대접할 수 있을까? 예수님이 혹시 나를 찾아오진 않을까? 그러다가 성경을 읽다 꾸벅꾸벅 졸다가 이렇게 엎어져서 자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무슨 소리가 들려요? 마티나, 마티나. 꿈속에서 무슨 내 이름을 누가 부르는데 내가 내일 너를 찾아가겠다. 내가 내일 너를 찾아가겠다. 두 번이나 들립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부자리에서 침대에서 자지도 않고 자기가 성경을 보다 책상에서 그냥 엎드려 자고 있었어요. 분명히 내 이름이 들렸고 내일 누가 날 찾아오겠다 했는데 꼭 그게 자기 느낌에는 예수님 같았어요. 그 말씀하십니다. 다음날 아침이 됐습니다. 평상시와 같이 앞에 청소를 좀 하고 일할 준비를 해놓고 양배추 쑥을 끓이고 메밀죽을 끓여놓고 이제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 그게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내일 너를 찾아가겠다. 내가 내일 너를 찾아가겠다. 그래서 그 늘 내다보는 창문을 내다보면서 다른 사람 걸어가는 발을 보면서 정말 누가 오려나 오려나 하고 있었습니다. 안 와. 근데 러시아는 눈이 많이 왔는데 옆에서 일하는 군대 갔다가 돌아온 늙은 군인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이분은 뭐 일도 못하고 나이도 많이 들고 해서 그냥 옆에 있는 가게를 좀 도와주면서 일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나이가 많이 먹어서 몸도 잘 못 움직이는데 자기 집 앞에 있는 눈까지 이렇게 쓸어주고 있고 이렇게 쳐다보니까 눈을 쓸고 나가지고서 이렇게 기다리는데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이 마틴이 나가서 문을 열고 일로 오세요. 서로 아는 사이에 아유 잠깐 들어오세요. 지금 너무 추우니까 들어와서 여기서 잠깐만 몸을 녹이고 가세요. 들어왔습니다. 차를 내줍니다. 아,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아, 성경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랬더니 그 이제 들어온 사람이 저는 글을 몰라서 읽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서 성경에 있는 이것저것 얘기를 해줬어요. 그리고 차를 또 한 잔 대접해요. 그러고서 이제 아, 잘 먹었습니다. 갔어요. 점심때가 되고 저녁때가 되는데 예수님이 분명히 내일 내가 너를 찾아가겠다 그런 것 같은데 안 오시는 거야. 안 만나도 안 오시는 거예요. 기다리다 기다리다 아, 내가 꿈속에서 잘못 생각했구나 했는데 이렇게 쳐다보니까 한 여자가 어린아이를 안고서 자기 집 앞에서 이렇게 바들바들 추워가지고 떨고 있는데 입은 옷을 보니까 여름옷 같은 걸 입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저 여자 저런 옷을 입고 아기를 데리고 어쩐 일인가? 나갔습니다. 여보시오, 좀 들어오세요. 여자가 누가 와서 그러니까 깜짝 어떤 할아버지가 안경을 이렇게 코에다 걸치고서 자기 들어오니까 처음에는 막 무서워 깜짝 놀라니까 아, 잠깐 들어오시라.
들어와서 얘기를 들으니까 남편은 전쟁에 나가서 살았는지 죽었는지 소식이 없고 자기는 어느 집에서 요리사로 일했는데 아기를 낳게 되니까 그만 직장을 잃었대요. 그래서 어떻게 살 길이 없어가지고 찾다 찾다가 자기하고 아는 여자가 조금 떨어진 데서 어떤 상인의 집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자기한테 연락을 해서 와서 같이 일을 하자고 해서 지금 거기로 가는 중이라고 그 얘기를 하는데 아기도 못 먹고 엄마도 못 먹어서 너무너무 몸이 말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든지 이 여자 말로는 일을 하러 가서 나 일 좀 하겠으면 아이고 당신같이 마른 사람이 어떻게 일을 해? 안 돼, 안 돼서 일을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를 먹기 젖도 안 나오는 거예요. 여기. 옷도 너무 가난해서 아니 왜 옷이 없어요? 그랬더니 쇼리 하나가 있었는데 이것을 너무 돈이 없어서 갖다가 팔고서 돈 조금 얻어서 그걸로 그냥 간신히 지금 살아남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수프도 대접하고 빵도 먹게 하고 자기가 있던 것 중에서 좀 낡은 외투가 하나 있는데 그걸 갖다가 애기랑 여인한테 씌우고 또 밑에서 뭘 주섬주섬 꺼내더니 돈을 주면서 아까 그 쇼를 이렇게 덮는 따뜻하게 하는 거 파는 데 가서 다시 돈 주워서 그거 찾아가지고서 따뜻하게 해서 가세요. 여인이 그걸 먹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러고 또 갔습니다. 저녁 때 가지고 이제 문 닫을 시간이 다 됐는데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은 안 오고 그 옆에서 눈 치우던 할아버지 한 분 그리고 아기를 낳는 여인만 왔다는 거야. 또 소리가 나요. 무슨 소리가? 보니까 어떤 노파가 사과를 팔고 있는데 거진 다 파는 사과가 몇 개 안 남았는데 한 젊은 애가 한 10살쯤 되는 애가 지나가다가 사과를 하나 훔쳐가지고 막 도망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인 노파 할머니가 막 쫓아가서 막 하고 막 있는 와중에 이 사람이 나왔으면서 말리면서 아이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서 아이 이 아기 너 이리 와라. 할머니도 너무 이 아기를 욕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아기한테 그 애한테 사과를 하나 주고서 내가 사과값을 내겠습니다. 할머니가 그러지 마세요. 그럼 아기가 이 애가 점점점 버릇이 나빠집니다. 남이 도와준다는 말은 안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할머니도 그렇고 아이도 그렇고 기분이 좋아가지고서 아이는 할머니한테 할머니 제가 그 짐 들어드릴게요. 그리고 가고 또 이 할머니도 기분 좋게 그 사과값도 마틴이 대신 준다고 그랬는데 안 받고 떠났어요. 그런 일이 세 번 있었습니다. 밤이 됐습니다. 이렇게 바늘을 이제 구두를 꾸미려고 바늘에다가 실을 끼는데 안 들어가. 아, 깜깜해서 안 들어가는구나. 불을 켰어요. 아, 역시 내 꿈이었구나. 예수님이 오늘 안 찾아오셨네. 꿈이었구나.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자려고 주변을 정리하면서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뒤에 누군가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 방 안에 자기 혼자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뒤를 돌아보니까 제일 처음에 와서 같이 차를 마시고 숲을 조금 먹었던 그 눈을 치우던 할아버지가 웃으면서 지나가고 그 뒤를 이어서 그 애기 엄마하고 애기가 또 막 웃음을 띠면서 지나가고 맨 마지막에 그 할머니하고 아이가 같이 손을 잡고 막 손을 흔들면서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더니 음성이 들렸습니다. 마틴, 내가 오늘 너를 방문했었는데 네가 나에게 잘해줘서 참 고마웠다. 이 추운 날 내가 너 때문에 내 몸을 녹일 수가 있었고 내 몸뿐만 아니라 내 마음까지도 내가 따뜻하게 녹일 수 있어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른다. 음성이 또 들립니다. 제목이 뭐냐면 Where there is love, 사랑이 있는 곳에 there is God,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님은 높은데 화려한데 좋은데 그런 데 계신 분이 아니라 가장 낮은 구유에서 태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가장 우리들 옆에 계신 분이에요. 나에게 도움을 주는 분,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무슨 산타클로스가 돼가지고 거기 그 짐 바구니에다가 내가 필요한 걸 잔뜩 넣고 있다. 하나님 이것도 주세요. 그래. 너 이거 필요해. 자, 너 가져라. 하나님 저것도 주세요. 그거 필요해. 자, 여기서 가져라. 이런 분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을 그때그때 무조건 주는 그런 커다란 짐을 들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구유에서 태어나서 이제는 우리가 그분한테 무엇인가를 해줘야만 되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가장 낮은 곳에 계신 분, 나한테 무엇을 해주시는 분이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 해주지 않으면, 내가 무엇인가 도움을 주거나 사랑을 주지 않으면 도저히 살아갈 것 같지 않은 사람들, 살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구유에 오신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는 너무도 감사한 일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올 크리스마스, 올 성탄절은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만나시는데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보다 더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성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유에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성탄절이 되기를 바래요. 만약에 내 주변에 구유에서 태어난 아이가 있다면 우리가 그를 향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가진 것을 조금이라도 함께 나눌 수 있다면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귀한 선물을 드리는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이런 사랑이 우리 가운데 넘치는 2011년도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유에 오신 주님을 기쁨으로 경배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은혜의 성탄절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